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44절에 있는 말씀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어 그 임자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그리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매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교회 절기 중에서 가장 은혜스러운 그런 절기입니다. 오늘이 종려주일이고 이제 고난주간과 부활주일로 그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도 사람을 태우지 않았던 새끼 나귀를 타고 뒤뚱뒤뚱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모습입니다. 여기서 나귀를 타고 가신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메시아이다 하는 것을 확증해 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이미 500여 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 우리 수요일 날 살펴봤잖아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예언해 주셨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곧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탄다는 것은 이처럼 그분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그런 메시아다 하는 것이지요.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신다는 것은 겸손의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왕이라면은 거대한 백마를 타고 웅장한 그런 개성 행진곡을 들으면서 등장하겠지만은 우리를 위해서 섬기신 예수님께서는 겸손하게 새끼 나귀를 타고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의 이 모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관심도 없었고 그리고 이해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거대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사람들은 소리치기를 시작해요. 오늘 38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8절 말씀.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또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사람들이 이렇게 소리를 치는 데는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크게 소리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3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37절 읽어볼까요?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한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을 찬송한 이유는 그들이 보았던 그 기적 때문입니다. 여기에 있는 무리들 가운데는 아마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가 되게 하신 것을 목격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그런 예수님을 보았을 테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 사건을 목격했던 그런 무리들도 여기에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에 사람들은 확신했습니다. 야, 드디어 때가 되었구나. 때가 되었구나. 로마의 통치를 끝내고 민족을 해방시킬 그 메시아가 드디어 도래했다. 백성들의 가난은 끝내고 이제 배불리 먹여줄 그런 리더, 그런 왕이 우리에게 오셨다. 아마 이렇게 확신을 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전혀 모른 채 그렇게 환호하며 함성을 지르며 아우성을 치는 그런 사람들, 예수님이 겪어야 될 그런 십자가의 고난과 그리고 죽음의 고통을 모른 채 지상의 메시아를 기대하는 사람들, 그들 가운데는 베드로도 끼어 있었습니다. 부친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을 때 어쩌면 바로 이 순간을 기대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돈이 제일인 줄 알고 달려갔던 세리 마태도 이 순간을 어쩌면 감격스러워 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우리 민족을 해방시킬 때가 왔는가 보다, 이렇게 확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환호 소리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오래 가지를 못했습니다. 로마를 정복해야 될 예수님께서는 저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대적을 쳐서 심판해야 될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를 쳐서 조롱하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십자가에서 뛰어내리라고 침뱉으며 조롱하는 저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우리가 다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지만은 우리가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곁에는 언제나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정녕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무리들은 사람들이 몰려다니는 곳으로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깊이 알려고 하지 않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예수 그리스도만 기대했습니다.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질병을 치료해주고 배불리게 해주고 하는 이런 것들만 기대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될 예수님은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떠있는 군중들과 제자들 사이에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계셨습니까? 자신을 맞이하면서 환호하며 함성을 지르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외치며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저 수많은 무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야, 이 무리들이 나를 이렇게 환호한다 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지금 예수님의 가슴에는 하염없는 그런 눈물이 흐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어떠한 상황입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는 이제 유월절 날이 다가오는 그런 날입니다. 유월절에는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날을 기념하는 순간 사람들은 제각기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죽일 그 어린 양을 데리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수천 명이, 수만 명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 길목에서 예수님께서 뒤뚱뒤뚱 나귀 새끼를 타시고 그렇게 들어가시는 그 모습입니다. 자신의 양으로 제사를 드리면서도 정작 우리의 근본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지상의 예수를 소리치는 사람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하고 외롭게 걸으면서도 우리 주님은 눈물을 흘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특별한 예루살렘, 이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던 백성들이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조롱을 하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의 왕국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왜 이토록 우리 예수님은 이처럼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고통스러운 눈물을 흘리고 계셨을까요? 오늘 41절부터 44절 말씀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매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곧 멸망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의 심판이 무엇이었습니까? 서기 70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을 앞세워서 예루살렘을 침공해왔고 수많은 군사들이 그 예루살렘을 포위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굶주려 죽어가고 군인들의 칼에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당시대에 살았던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글에 의하면은 이때 당시 110만 명이 죽었고 그 중에 10만 명 가까이가 포로로 잡혀가서 검투사의 칼에 죽어갔고 때로는 온영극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어서 그렇게 죽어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기억하면서 얼마나 예루살렘을 아끼고 예루살렘을 사랑하셨습니까?
누가복음 13장 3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나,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암탉이 새끼를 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품으려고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이 그것을 거부했다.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고 생명처럼 아낀 예루살렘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대가를 그들의 가족이 멸망을 당하고 민족이 사라지는 처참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우셨던 것이에요. 며칠 뒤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또 통곡하시면서 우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리고 9절 말씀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쉽게 말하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통곡하며 우셨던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통곡하시며 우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진실로 눈물을 흘렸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나라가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것도 고통스러웠지만은 인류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치러 오셨던 예수님이지만은 아직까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으로 하여금 가슴 아프게 하고 눈물을 흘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모르고 지상의 메시아를 꿈꾸는 그 사람들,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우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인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지만 여전히 지상의 메시아로 꿈꾸고 있는 그들을 보면서 눈물 흘리시는 주님. 여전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복받는 것에 관심만 갖는 그들을 보면서 주님은 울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주님의 눈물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그들의 모습이 혹시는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 한국교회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셔서 135년의 그런 짧은 그런 역사에 하나님께서 많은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세계 역사 가운데 찾아볼 수 없는 부흥이 한국 교회에, 한국 땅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세계 모든 교회와 사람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면서 한국의 교회를 배우려고 한국을 찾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 사람들은 목회자를 보면서 더 이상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으로 여기지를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보면서 더 이상 정직하고 희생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고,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고 고백하지만 실제 삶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드러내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 한국교회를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눈물을 흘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무슨 생각을 하실까요? 나의 죄악과 허물을 위해서 당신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생명을 얻어서 이렇게 은혜 안에서 호흡하고 있는데 내 속에 주님이 살아계시고 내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인 내 몸을 가지고 여전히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내 혈기대로 살아가는, 내 감정대로 살아가는 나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주님은 고통스러운 눈물을 흘리고 계시지는 않을까요? 우리 교회를 보시면서 지금 주님께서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실까요? 당신의 피로 세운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망각한 채 하나 되지 못하고 사람의 생각과 목소리가 교회를 움직일 때에 주님은 교회를 바라보면서 고통하시고 눈물 흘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을 바쳐 사랑하고 당신이 대신 죽어서 살려낸 영혼이 바로 내 옆에 앉아 계신 형제이고 자매이건만 그 형제와 자매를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으로 보지 못하고 반목하고 질시하고 비난할 때 우리 예수님은 또한 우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어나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한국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더 이상 눈물을 흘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을 향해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이제는 그만 우십시오. 제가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친지와 이웃들을 위해서 제가 가슴에 품고 제가 울기를 원합니다. 우리 샘물교회를 가슴에 품고 우리 셀 가족들을 내 가슴에 품고 제가 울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그렇게 찬양했던 제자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정말로 메시아이심을 그들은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담대하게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 길이 영광스러운 길임을 아는 사람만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누구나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이 싫은 사람, 십자가의 길이 부담되는 사람은 그 누구도 가지 않습니다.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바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도대체 이 길을 걸어갈까요? 도대체 고난의 길을 왜 가는 것입니까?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셨던 주님, 십자가의 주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인도 첸나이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도마가 순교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도마는 의심 많은 제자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마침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시간이 지나서 도마는 다른 제자들에게 야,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보았다. 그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다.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그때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 찔린 곳에 직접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나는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런 도마를 위해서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를 향하여서 도마의 손을 붙잡으시고 자신의 옆구리에 찔린 상처에 손을 넣게 하셨습니다. 이후 도마는 잠시나마 자기가 의심했던 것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회개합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인도 첸나이로 갔고 거기에서 결국 창에 찔려 기도하는 중에 이교도들의 창에 찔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눈물을 흘리시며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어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십자가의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까? 의지가 강한 사람일까요? 겁이 없는 사람일까요? 목사와 장로 그리고 선교사일까요? 신학자가 고난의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진정 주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알고 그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 동행하는 사람만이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에서 흘리셨던 눈물, 그 주님을 아는 사람만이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슬픔의 눈물을 흘리실 것이 아니라 잘했다, 충성된 종아.
교회가 가장 어려울 때에 너의 땀과 너의 눈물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웠구나. 고맙다. 충성된 종아. 우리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슬픔이 아니라 이런 감격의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시는 그 주님을 보면서 함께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마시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다투지 마시고 화내지 마시고 절제와 용서와 사랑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이 여전히 나를 위해서 눈물 흘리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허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하루에 한 끼씩 금식하며 기도하며 경건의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